최종 정리. 원이야. 자, 지금까지 배웠던 문물 정리를 한 번만 보시면 우리가 이런 문물 들여오는 시기가 총 3시기라 봤어. 첫 번째 언제라고요? 개화정책과. 두 번째 언제라고요? 갑을미개혁과. 세 번째 언제? 광무개혁을 거치면서 들어온다고 그랬어. 기억나? 우리 개화정책은 그지? 통리기무원 설치부터 시작된 게 개화정책이잖아. 언제 쫑났어? 갑신정변에 쫑났고, 맞지? 그리고 갑오을미개혁 시작 전까지 한동안 blank가 있었던 거 맞지? 그러다가 갑오을미개혁이 시작되면서 그게 군국주에서 시작된 거 아니야? 1, 2차는 다 도 바꾸는 거라 했어. 3차를 밑에 기도 바꾸는 거야. 여기서 도 바꾸고 싶어 했잖아. 여기서 오직 기밖에 안 바꾸냐, 도도 바꾸고 싶은 게 이거였는데 이게 실패했던 거 아니야. 맞아? 그 원풀이로 들어온 게 요 갑오야. 도가 바꿔지니까 기도 손대자는 게 을미야. 근데 이거 언제 끝났어? 아가파전도 쫑난 거고. 맞지? 그리고 고종이 나 진짜 내가 한번 해볼래 한 거잖아. 9번 신참에 따라서. 신참례 꽤 많았어. 여러분들 느낀 것처럼 맞아. 광무 때 안 한 게 아니야. 분명 고종도 자기 나름대로 변명하고 싶은 거야. 나도 많이 했잖아. 그치? 문물 굉장히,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게 실제 많은 문물을 만나는 게 다 광무 때 이야기야. 고종이 안 한 게 아니야. 꽤나 많이 했어. 하지만 자신의 권력만을 강화하는 건 솔직히 동의하기 쉽지 않아. 그러니까 광무개혁을 보는 두 가지 시각이 있는 거야. 옹호하는 입장. 그래도 했잖니. 그나마 제일 많이 했잖니. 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거고. 그지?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야, 그렇다고 이렇게 성장하는 우리의 생각들과 우리의 의식들을 이렇게 짓밟고 가는 게 말이 돼? 라고 말하는 거고. 시대가 보여? 대한제국 선포 이후 시작되는 광무개혁. 언제 끝나? 러일전쟁. 그지? 그래서 사이 빈칸도 있고. 그 총 블럭이 몇 개라고? 5개야. 근데 핵심은 이 3개야. 가볼까? 한번 정리해보자. 통신부터 볼래? 통신부터. 처음 본 게 이 블럭 때 본 거 맞죠? 연도도 진짜 칼같이 맞춰놨다. 내가. 아씨, 내가 정말 별 미친 짓을. 처음 본 게 우정총국이지. 하지만 이거 정변을 쫑난 거 맞죠? 무너진 거고. 기억나? 그리고 진짜 편지 보낸 건 언제였어? 여기서 보냈잖아. 그게 바로 뭐야? 우체사 본 거 맞지? 응? 하지만 이 사이에 청나라의 요구에 따라서 전보도 보는 거고, 우리가 세우는 전보 총국도 본 거고, 그치? 전보도 본 거야. 그리고 여기서 편지 보내야지? 우체사 본 거고, 맞아? 그럼 여기서 뭐 본다겠어? 국내 우편 끝났지? 이제 해외 우편 뭐? 만국 우편연합에 가입하면 되잖아. 국제우편도 한다니까.
기억나? 근데 볼 건데. 근데 우편하고 지금 전신전보 했잖아. 남은 건 뭐야? 전화체. 돈 들어가야 하잖아. 전화 받고, 기억나? 그리고 국제평가자. 만국 우편연합까지. 끝이야. 힘든가요? 굉장히 단순하지? 교통 보죠? 교통 어때? 딱 생각하면 돼. 전기, 전기전차, 또 뭐? 철도 기차야. 대규모 자본의 투여야. 미친 듯 돈 들어간다야. 그럼 언제? 광무 때 있다. 그냥 끝이야. 전차 달릴 거야. 전기가 있어야겠지? 그럼 무슨 데 세울까? 그럼 한성전기에 세워야 돼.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 한성전기에서 세웠다고 이때 전등을 처음으로 점화한 건 아니다. 전등 점화 처음은 언제였어? 그렇지. 여기서 연락했는데 갑신 때문에 안 됐잖아. 보빙사 와서 미국 갔다 와서 말했다니까? 우리도 전등 한번 켜보자고? 근데 갑신 때문에 안 된 거라니까? 그래서 언제 했어? 여기서 온 거라 했잖아. 이때 무슨 궁인데 전기 킨 거야? 여기서 전등 켤 게 보이잖아. 아직 아관파천 전이야. 그럼 무슨 궁이야? 그냥 다 경복궁이야. 여기까지는 아니요, 외울 필요가 없어. 다 경복궁 이야기야. 이 이유는 다 뭐야? 그건 경운궁 이야기야. 그래, 이게 다른 거야. 되게 단순해. 복잡할 게 없지? 경복궁이 전등 킨 거고요. 맞아? 이제 기차 달리자. 처음 놓은 거 뭐야? 그럼 경인선. 맞지? 부속건 미국에 있었던 왕국은 일본이었다며. 일장기 성조에 같이 보인 게 경인선 이야기고. 그냥 뭐 봐야 돼? 경부선과 경의선 봐야지. 맞지? 이게 다 뭐와 관련이 있다고? 그래, 너일전제. 군용철도라니까 성격 자체가. 그래서 경부선과. 맞지? 경의선 보는 거고. 근데 우리가 이 경의선과 할 말, 하나 할 말이 있지. 경의선 누가 놀라겠어? 우리가 놀라겠다. 원래 부속은 프랑스 가잖아. 지금 안 노잖아. 자빠졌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놀라가지. 경의선 보면서 우리도 자신감 얻었잖아. 우리도 놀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설치한 게 있다며. 뭐? 그럼 서북철도구까지. 광무 때 본 거야 같이. 이렇게. 이거 보면서 우리가 한번 해볼라 했는데 실제로 전쟁 때문에 일본이 싹 갖다 놔버린 거라고. 어려워? 왜? <laughs> 복잡해? 굉장히 단순하잖아. 우리도 볼까? 왜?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우리 방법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종두야. 근데 제일 무섭던 종두라니까. 정근대부터 제일 공포가 종두야, 종두. 종두가 두려운 게 아니지. 천연두가 두려운 거지. 그 천연두를 예방하기 뭐? 종두법이 그렇게 중요한 거잖아. 맞지? 그때 중요한 인물이 누구라고? 지석영이라니까. 그래서 지방에 우두국도 설치해보고. 맞지?
그리고 나중에 정부 정책으로 반영된 게 바로 뭐라 했어? 3차 을미 때 종두 규칙이라니까. 이제 종두가 뭐 하는 거야? 의무화되는 거야. 우두가 의무화된다니까. 어린이는 무조건 우두 마취한다니까. 그 천연두의 공포에서 벗어난다고. 기억나? 확인한 거야. 초기개화 때 우두국가, 그리고 갑올미개혁 과정에서의 종두 규칙 본 거야. 그럼 이 사이에 한 거 잠깐 볼까? 사이에 우리가 갑신정변 했잖아. 칼 맞은 사 봤지? 그래서 일부러 이 경우에 칼 맞았다 경우니까 얘가 이 시기인지도 알겠지? 갑신 미운지 알겠지? 꼬매야지. 누구? 알레. 뭐? 그럼 광해원. 이름밖에 제중원. 근데 이 광해원이 팔렸잖아. 선교사에 팔렸다며. 나중에 뭐로 바뀐다고요? 세브란스가 바뀐다니까. 요게 요렇게 가는 거잖아. 제중원 거쳐서. 그러니까 정부도 뭐 해야겠어? 진짜 우리 병원 세워야지. 정부 필요성이 있는 거야. 운영권 넘겼으니까 우리 손으로 세워야겠다. 이제 선교사 말고 우리가 진짜 세워야지. 돈 많이 들잖아. 병원 세워야 하니까. 언제 때야? 그래서 광무야. 뭐? 광제호. 그 이름 바뀌기 뭐라겠어? 대한의원. 이 바뀐 이름이잖아. 이게 지금 서울대병원이라고. 요렇게가 연세대병원이고. 그잖아. 세브란스 병원이고. 마지막으로 합병 앞두고 일본의 전술도 봤지? 우리를 무마하게. 그게 바로 뭐라고? 그럼 지방 도립병원도 세운다. 자유원까지. 딱 끝난 거야. 정리해야 돼? 언론도 볼까? 초기야 때 뭐 볼 거야? 정부의 개화정책을 관리부터 설득해야 할 거 아니야. 정부가 발행했지. 그게 바로 뭐야? 한성순보. 언제 쫑날지 보이지? 언제? 그럼 되게 단순해. 역사의 흐름이 보이면 쫑날 점도 딱 정해진 거야. 쫑난 거야. 갑신정변 때. 맞지? 그럼 아류가 발행되겠지. 뭐? 한성주보도 발행했지만 돈 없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세 번째, 여기 두 번째 블록 가면 갑올미개혁 때 뭐 봐야 돼? 그것에 반성이 출발한 게 보이지? 민중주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 그 반성이 출발하는 거야. 민중주의 첫 번째라고. 그게 바로 무슨 신문? 그래 독립신문도 본 거고. 그리고 우리는 대한제국기 암수신문을 만나러 가야지. <laughs> 기억나지? 일간지 매일신문도 있지만 암수신문 보러 갈 거 아니야. 암신문 뭐? 그래, 제국신 뭔지도 이제 다 아는 거야. 수신문 뭐 있는 거야? 황성신문도 보고. 그래서 암수가 붙었잖아. 그치? 그리고 러일전쟁 관련해서 우리 뭐 봐야 돼? 이게 계속 발행되고 있는 거고, 러일전쟁 관련해서 뭐 보는 거야? 그럼! 배달 와야지. 그 대한매일신문 보는 거고, 그리고 이때 종교계 변화도 있다고 그랬지. 이때 한창 애국계 못할 때니까 종교계 변화도. 기억나? 동학과 서학에서 하면 되지. 동학은 이제 바뀌었어. 뭐라고? 천도교. 서학은 뭐라고? 천주교. 자, 동학 보자. 뭐? 만세보. 그럼 천주교도 해야지. 뭐? 경향신문. 서울과 지방 다 보라고. 지금은 낯설어. 근데 이제 익숙해져 가는 거야.
현대사까지 보아. 경향신문은. 천주교신문. 지금은 천주교신문 아닌데 한때 1950년대도 경향신문은 천주교신문이야. 이후로 보게 돼. 왜 이게 경향신문은? 난 천주교 쪽에서 미는 유명한 정치인도 있거든. 알아? 장면이라고. 민주당의 정치인 장면이야. 장면이 누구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이야? 이승만. 그러니까 이승만 정부 때 가장 탄압받는 신문이 뭐겠어? 그럼 경향신문이야. 경향신문 폐간도 된다. <laughs> 진짜 세. 자, 그리고 뭐도 있다 해서 해외에서 발행한 신문도 있다고 그랬지. 연해주 뭐. 아, 이제 세 번째 나왔는데, 이씨. 해조신문도 있고, 미주에 발행한 신문 뭐? 신한민보도 있고. 잠깐만. 이렇게 언론 활동 활발하니까 일제가 뭐 한다고? 탄압해야지. 무슨 법? 신문지법까지. Good. 제정과 개정을 넘었어. 정리된 거야. 정리가 돼? 이게 되는 거야. <laughs> 표정들이 왜 그래? 별것도 아니지. 나눠서 보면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이걸 연도에 오게 안 해도 돼. 어디쯤인지 말면 돼. 물어봐 순서거든? 순서가 잡히잖아. 우리에게 묻는 건 순서야. 그거 풀 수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됐어? 문물 투정리. 이해갔어? 우리가 이제 많은 문화의 변화를 가져온 건 개화정책 아니면 갑올미개혁 아니면 광무개혁 때 이야기를 하겠지. 기억나요? 그지? 특히 이 세 시기를 중심으로 본다고 했는데, 첫 번째 우리 교육 봤으니까 학교 잠깐 정리해 보자. 학교 보시면 학교 뭐가 기억나? 그래, 첫 번째 학교는 최초 관리부로 최초 먼저 봐야지. 그 다음 뭐? 사립, 관리부로 보면 그리고 관리부가 또 언제 세운다겠어? 갑오 을미개혁 과정에서. 나머지 언제? 광무개혁 과정에서. 갑오 을미개혁도 주로 언제? 갑오개혁. 몇 차? 2차. 놓고 가면 되지. 볼까? 첫 번째 보는 게 뭐야? 육영권이지. 원래는 보빙사의 초청임이 여기야 하는데 정변 빵 터졌다며. 그래서 여기서 뒤에 육영권 보신 거고. 그지? 그리고 여기 갑오개혁 과정 뭐 봤어? 정부가 먼저 이것부터 발표하지. 아, 그 전에 이제 우리 요 기간 때는 통역관 양성선에 있던 거 봤어? 동문학. 갑오개혁도 뭐 봤어? 정부가 이제 본격적 근대교육에 나서지. 이것부터 발표했던 거 기억나? 고종이 교육이 조서를 발표하고, 그리고 진짜로 관제들을 통해서 학교들이 세워지잖아. 가장 첫 번째 세운 게 뭐라 했어? 선생님이 있어야 한다고 해? 그럼 사범학교 세우고, 외국물 수용이 모두 필요하다고 각종 외국학교 세우고, 맞아? 그리고 기본학교를 세운다고 했잖아. 무슨 학교? 소학교.
이게 3차 을미라겠잖아. 그지? 자, 그럼 광무 때 뭐 해야 돼? 졸업할 때 됐다는 거야. 에? 중학교 세워지고. 그리고 이때 뭐 한다 해서 식상흥업정책. 여러 실업학교나 전문학교 막 세워주는 게 이때다 라고 보신 거예요. 기억나? 자, 사립은 뭐가 기억나? 최초 놓고 안 나왔잖아. 무조건 최초 나와야 되니까. 최초는 뭐야? 너무한다. 이게 사립으로 최초이자 전체 근대학교로 최초라겠지. 그게 개항제한다고 그랬잖아. 그래, 원산이나 들은 거야. 그 학교가 원산학습원. 아, 여기 밑에 보통 학교는 뭐냐면 좀 오반데 지금 나중에 이제 일제가 합병 앞두고 소학교를 바꿀 거야. 뭐라고? 보통 학교라고. 한번 이름 듣고 가. 나중에 합병 앞두고 보통 학교로 바꿔간다. 보기만 하고. 사립학교 최초가 뭐라고? 원산학습 보시는 거고. 그리고 뭐 기억나? 사립학교 설립한 주체가 둘이라겠지. 하나 뭐? 그럼 개신교 선교사들이 세우고 또 하나 뭐라겠어? 애국 계몽운동 과정 세운다 했잖아. 기억나? 선교사들이 세웠던 첫 번째 학교 뭐라 했어? 배재. 여학교는 최초 뭐라 했어? 이화. 맞지? 학교 이름 특징 뭐라 했어? 하느님을 그럼 경배하고 숭배한다니까? 경신, 숭실. 근데 <laughs> 좀 이게 숭배할 배자는 아니라겠지. 그리고 여학교는 최초가 뭐라고? 이화 보는 거고 그거밖에 정신 본다니까. 이게 개신교 계열의 사립학교라면, 자 잠깐만, 또 사립학교 뭐 있다고? 애국 계몽운동 과정이 언제인지 알겠지? 어디야? 여긴지 알지? 지금 나라 망해갈 때. 이해가요? 그 중에 특히 어느 단체 세웠던? 신민회가 세웠던 학교 이름 두 개만 말해봐. 그럼 오산과 대성. 이렇게 사립학교 운동이 활발해지니까 일제 뭐 한다고? 그럼 사립학교 령 만들겠지. 그지? 그 나중에 사립학교 령까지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서 뭐 가르쳤다고? 국학. 맞지? 지금 나라 망해가지. 특히 여기서 뭐 가르쳤냐요? 뭐 가르쳤어? 우리 역사. 그래서 이 시기 때 뭐가 나온다고? 딱 쓰여진 것도 이 시기야. 위인전기 쓰고 외국의 흥망사 쓰고. 아니 근데 이때 신채호가 앞으로 우리 역사가 나아갈 길을 밝혔지. 역사는 어떻게 써야 한다고? 민족을 중심에 두고, 중국 아니라고, 왕조도 아니고 우리 민족을 중심에 두고. 그 유명한 글이 바로 뭐였어? 그래, 역사를 잇는 새로운 글이라니까. 독사실론. 맞지? 그리고 이 시기 지금 또 못 온다고 고전 연구했다.
최남선이나 박은식이나 주식이 참여해서 뭐 봤어? 조선 광문회도 보고. 기억나? 이렇게 역사 연구도 봤다면 그다음 뭐 본다고? 우리 글도 봐야잖아. 우리 글 연구도 봐야지. 가장 유명한 주시경 선생인데, 아니 그가 참여했던 정부 연구단체 기억나? 정부도 한글 연구가 한글이 이제 보편화될 맞춤 표기법을 정리할 거 아니야. 그 단체가 바로 뭐였어? 그럼 그게 국문연구소라고. 맞지? 근데 최초의 연구소는 이게 아니지. 뭐였어? 최초의 한글신문 그 안에 연구소가 있었다며. 국문판 담당했던 게 주시경이라서 뭐? 국문동식회. 기억나? 독립협회 안에 있었던. 근데 이건 여러분 좀 이렇게 내가 SRMR, 뭐야? SMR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생활 소음 좀 틀어놓고 있으라니까. 이제 귀에 좀 익숙한 과정이 좀 필요한 거야. 그잖아. 낯설잖아. 솔직히 말 한 방에 빡 들어와? 아니지. 근데 이해는 갔잖아. 어디서 보는지도. 그지? 그리고 한글로도 가야지. 우리 유경고도 세트로 가야지. 바로 유경은 바로 도자마자 만든 건 아니야. 같이 보니까 교과서 없는 거야. 누가 만들었어? 헐버트 만들었던 삼위필지도 얘기하고. 이건 한글로 쓴 거 맞지? 그러면 국한문 혼용을 쓸 때 최초의 서적도 기억나? 누가 썼어? 유길준이. 원래는 이거보다 더 먼저 썼다니까? 근데 출간 못 한다니까? 지금 갇혀있다니까, 집안에. 그리고 그가 참여했던 게 뭐라고? 갑오개혁 과정에서. 기억나? 이게 서유견문이라고. 속에 있지? 기억나요? 보신 거고. 이렇게 다 배운 건데 하나 보너스! 건축은 이미 사이편에 봤는데 혹시 기억나기 날란가 몰라서 한번 써주고. 칸이 다 안 봤어, 한 칸이. 그냥 아까워서 해본 거야. 우리 뭐 봤어? 성당도 봤고 공원도 봤고 호텔도 봤지. 제일 중요한 우리 그 뭐냐, 뭐부터 나와 있냐? 성당부터 볼까? 성당 뭐가 떠올라? 아니, 공부터 떴네. 미안하다. 그지? 광무개혁까지 본 게 탑골공원이지. 근데 이게 최초는 아니라겠지. 인체는 만국공원이 최초라겠지. 고종이 광무개혁 때 만든 공원, 탑골공원이 보인 거고, 그 다음에 성당 나오겠지. 무슨 성당? 명동. 근데 이게 또 최초는 아니라겠지. 헷갈리. 고든장초에 됐던 명동 최초는 아니라고. 그전에도 뭐 약현성당이 최초라고 소개했고, 이전에 있겠지. 그 다음 뭐 나왔냐? 호텔 남았지? 우리 호텔은 제일 유명한 호텔이 뭐였지? 독일 여자 기억나? 이름 나 떠올라? 안 떠오르지? 하도 들었는데 떠오르지가 않. 이게 하라니까. 자주 틀어놔야 익숙해진다니까. 누군지 기억나? 손탁.
맞지? 외국어만 4개를 했던. 맞잖아. 독일인이고 그게 프랑스령이어서 프랑스 지역이어서 프랑스어로고 자기 처형이 외베르라서 러시아어도 오고 영어는 기본 바탕 깔고 우리말도 잘했던. 맞지? 그가 살던 집이 정동에 있어서 거기서 외교관들 다 모였기 때문에 거기 모인 사람들은 부른 말이 정동구락부였고 그들이 일본군 손아귀에 있는 그 경복궁 잡혀있는 고종을 탈출시킨 게 아관파천이라 했잖아. 기억나? 왜 손타고 때는 안 나오니? 손타고 나와라 이씨. 그지? 확인한 거고. 하지만 이게 최초의 호텔은 아니라겠지? 그지? 대불호텔, 이제는 대불호텔이 최초고. 그리고 이 시기에 우리 경운궁, 경복궁을 중심으로, 아니 경운궁, 덕수궁을 중심으로 서양식 건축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최초가 중명전이고 나중에 석조전. 특히 우리 사진도 봤잖아. 신고전주의, 아름드리 기둥까지. 기억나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궁궐에서 을사늑약이 체결된다며. 을사늑약 여기지. 그지? 어디서 체결했다고? 경운궁, 덕수궁, 무슨 전에서? 석조전 아직 안 만들어졌다니까 어디서? 중명전이 체결된 게 을사늑약이다라고 들은 거였잖아. 기억나요? 확인했던 거야. 이렇게 쫙 정리됐잖아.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중요한 건 여러분 좀 복습을 해야 돼. 반복이 한다고. 좀 자주 틀어놔. 그러면 귀에 들어와. 아무것도 없어. 됐죠?